자, 7승 2패. 아니, 또 만날 수 있어요. 이제 2패입니다. 원래 7승부터는 이상하게 만났던 사람 또 만나고 그러기 때문에 한번 만났을 때 최대한 그 만났던 놈의 이제 카드를 기억해 두면은 다음번에 또 만났을 때 좀 은근히 도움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재 방송 몇 시까지 하시나요? 보통 한 2시? 시간상으로 전사 이거 끝나면 이제 방종해야 될 것 같고요. 카드깡 하실 분 있으시면은 지금 미리 말씀해 놓으세요. 아유, 네오리더님 축하드립니다. 룰루님 카드깡 하실 거예요? 알겠습니다. 이거 이제 3패 하면은 그때 하죠. 네, 아이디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매니저를 넣어 놓을게요. 격돌 하나 들고 갈까? 이거는 그냥 2데미지 주문으로 쓸 수 있어요. 3, 2짜리 하수인 잡을 때 욕심내면 안 되죠, 격돌로. 이거 넘길게요. 그 메가나르님, 이 뭔지는 내가 모르겠는데 이거 의미 잘 이상한 이런 거 보내지 마시고요. 주시려면은 자석을 주세요. 자석. 저런 걸로 주면 난 모른단 말이야. 마그네스로 줘야지. 나보고 어쩌라고. 내가 그거 검색하고 있어야 돼? 아니면 그 대용량 메일로 보내. <laughs> 대용량 메일. 아프리카의 레스님. 저라면 첫 턴 동전의 소환 로봇 2턴에 전차가 나갔을 텐데 첫 턴을 그냥 천재인데? 오, 그러네. 소환 로봇을 첫 턴에 깔면 2턴에 전차가 나갈 수 있네? 이야, 몰랐어요. 그런 방법이? 이야, 야, 저분 완전 싱크빅인데?
저분은 더 이상 제 방송에서 얻을 게 없을 것 같습니다. 하산하십시오. 이분 핸드 너무 터는데? 에? 그래놓고 턴을 넘겨? 잠깐만. 마차. 에? 이래놓고 턴을 넘겨? 아니, 괜찮아. 핸드 너무 심하게 털었는데 저분? 그 메가나름님, 제가 지금 방송 중에 그 하는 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거고, 저기 그러지 말고 메일로 보내라니까, 메일로. 아, 진짜 왜 그래. 내가 사회적인 채통과 그 채심이 있지, 내가 사람들 보는 앞에서 그 다운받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건 좀 배려해줬으면 좋겠는데, 나를? 아, 이게 지금 나가면 딱 좋은데 코스트가 애매해.
준비됐습니다.
됐다. 이제 이거 전차 나가려고 했는데 이게 나왔네? 전차는 이럴 때 나가야 되는데?
정투의 시간입니다.
잡아봐, 먼저. 그 다음에 거울 상이 아니네? 왜지? 어째서지? 왜지? 너구리 꼬리털림 별풍선 1개 833번째 팬클럽 환영합니다. 정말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별풍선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고마워요. 저 거울상도 아니고 뭐지? 묵직한 거 하나 냅시다. 증발, 얼보. 아, 증발? 싸게 뺐다. 됐어. 싸게 뺐어. 자, 이번 판은 좋아요. 상대가 초반에 핸들을 너무 많이 털었죠. 양변 뺐고 아따, 화염구 2장이나 있어? 이분도 그냥 꽁으로 7승까지 오신 건 아니라는 거죠. 슬슬 달려볼게요. 어차피 한 장 패 떠먹게 하고 있는데 불기둥 겁낼 필요 없어. 예. 찬스를 잡았을 때 딜을 누적합시다. 코르크론 정예병 나쁘지 않아요. 괜찮은 하수인입니다. 살살 딜 누적을 시켜보죠. 3, 9, 11, 14, 18. 이번 턴에 나가면 22, 22. 남은 카드 13장, 아케나이트 2장, 아라시 1장, 필사의 일격 1장, 13장 중에 4장. 가자. 13장 중에 4장 나오면 다음 턴에 킬각이야. 아, 불기둥 두려워하지마. 이거 하나는 부품이고 이거 하나는 방금 드로우했어. 14장 중에 1장의 불기둥이 드로우되는 확률보다 내가 아까 얘기했던 4장의 카드가 드로우되는 확률이 더 커. 이번 턴에 끝낼 수 있어. 이번 턴에 끝낼 수 있어. 아, 야. 또 늑대가 나왔네. 괜찮아, 괜찮아. 10, 13, 15. 아키나이트 2장! 안 나왔네. 그러면 더 나가지 마. 불기둥을 맞을 수도 있고 더 나가는 거 의미 없어, 여기서는. 안 나가도 어차피 킬각이고. 웬만하면 이긴 것 같은데? 내가 아케나이트가 2장이나 남아서 이겼잖아. <laughs> 아, 어서와요, 수경님. 자, 8승. 어? 멈췄다고? 다음 팟 지금 멈췄습니까?
아니죠. 다음팟, 지금 다음팟 화면 보이죠? 오망성 그리는 거 보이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깜짝이야. 요즘 다음 팟이 자꾸 이렇게 뭐 문제가 조금씩 있어가지고 툭하면 이렇게 멈추고 그래가지고. 지호님 별풍선 2개. 2개? 별풍선이 2개! 맛있어! 부담없어! 2개. 고맙습니다. 뭔 소린지 내가 해놓고도 이건 아니다 싶었다. 지호님 별풍선 다시 하라고? 2개. <laughs> 아니야, 사나이민트님 3개. 지호님 2개. 사나이민트님 3개. 그만하자. 이거 뭐하는 짓인가 싶다. 내 나이가 38개인데 이 지금 뭐하는 짓이지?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아무튼 고마워요. 안가품인가? 뭐 뻔하네요. 하나는 안가품이고 하나는 엎드려. 그렇다면 저는 넘깁니다. 자, 폭탄 여기, 폭탄 여기, 빠샤. 봤죠? 실력 게임이거든. 이거 안가품이다 근데. 아니, 그 뭐냐, 엎드려. 엎드려를 먼저 빼고 실력 게임이거든. 엎드려! 잡느냐 마느냐. 안 잡으면 신성화 나왔을 때 되게 더럽고, 신성화, 천벌의 망치, 지능검 뭐가 나와도 더러워. 잡을게요. 어쩔 순 없어. 신성화 나오면은 더러운 건 똑같은데 그래도 최악은 아니다라는 거.
아라시 같은 걸 쓸 수 있었으면 좋았는데. 자, 지능검 나왔고 신성화보다는 그래도 지능검이 지금은 차라리 나아요. 저 전차 잡겠지. 네, 전차는 자기 밥값 다 했어요. 전차가 아까 요거 엎드려도 뺐고 여기 한 놈 잡았고 전차는 자기 120% 다 했어. 상대 신성화 없었잖아. 나가자. 나가자. 나가서 기선 제압해서 아케나이트 들고 후리면 돼. 어차피 기계 없어 지금 내 덱에. 벌목기가 남긴 했는데, 아 맞다, 그것도 있구나. 고철. 아무튼 기계 거의 다 썼어. 후리면 돼. TC130 제나 혹시? 설마 TC130, 야 그런 거 두려워하지마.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지면은 이길 수 있는 찬스를 놓쳐요. 근데 좀 지금은 상대가 좀 약간 너무 이렇게 노골적이긴 했는데 쫄지마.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지면 못해. 봐봐. 3, 6, 8, 11, 16. 이건 달려야겠는데? 드로우 한 장 보고 달려. 뭐 TC도 없구만. 달려. 이거 못 달릴 거면은 전사하면 안 돼. 괜찮아요. 이겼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고맙다. 자, 9승. 덱이 그래도 무기가 확실히 아케나이트가, 여러분 그거 아케나이트가 등급전에서는 안 쓰는 카드잖아요. 근데 투기장에서는 꽤 좋아요. 그거 하나 보여드린 걸로 만족합니다. 아케나이트가 투기장의 깡패라고 할 수 있는 서린, 센진 이런 애들을 다 잡거든. 네, 그게 꿀이에요, 은근히. 제가 전사로 이제 막 여러 번 좌절하면서 딱 하나 배운 게 있다면 아케나이트가 좋구나. 투기장에서는 아케나이트가 좋구나. 그거 하나 배웠어요. 몇백 판을 꼬라박으면서. 그리고 내린 결론. 그래, 투기장에서 전사는 안 하는 게 제일이구나. 그냥 안 하는 게 제일인데 굳이 한다면 <laughs> 안 하는 게 답이에요, 여러분. 안 할 수 있으면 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이죠? 네, 코르크론도 빼. 아유, 아 괜찮아. 아라시가 들어왔어. 켈투자드랑 흑기사 나왔어요. 켈투자드 집어야죠, 당연히. 흑기사는 조건부고 켈투자드도 조건부인데 켈투자드가 대부분의 경우 훨씬 이제 쓰기가 편해요. 야, 이거 애매하다. 아, 이건 나가야 될 것 같아. 한 대만 때려줘. 약간 모험인데 어느 쪽을 쳐도 상관없어. 이쪽을 쳐서 안가품이 걸리면 이걸로 엎드려구나. 너 엎드려구나. 엎드려네? 엎드려였어? 어차피 그럼 다음 턴에 아라시를 쓰면 되거든요. 참회 아니었어. 엎드려요. 구원도 아니야. 엎드려. 엎드려 아니면 눈눈인데 무조건 엎드려지. 이걸로 엎드려 빼고 이거 내가지고 얘랑 바꾸느냐? 아예 그냥 엎드려 빼 일단. 엎드려 그냥 빼는 게 맞아. 이건 아라시로 잡아요. 나쁘지 않아요. 이러면 뭐 좀 조금 말리긴 했는데, 예. 뭐 그렇게 최악은 아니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아라시가 좋은 게 이런 거죠. 이럴 때 아라시를 내면은 아라시로 이거를 잡았고 상대가 지능검을 안 낸다면 이것도 아라시로 잡을 수 있어요. 2대1 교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능검이 나오겠지? 얘도 구승성기사인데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면, 안 나온다면, 안 나온다면 이놈이 나를 시험에 들게 하네. 일단 이거는 잡을게요. 코르크론 지금 쓰느냐?
이걸로 합시다. 뭐 어떻게 바꾸면 내가 손해보는 교환은 아니잖아. 아, 이건 좀 문제다. 어추? 나 필사일격 4데미지 있거든? 이건 그냥 바꾸고 이거랑 이거랑 바꿀까? 근데 아, 얘 올빼미, 아, 만화가 안되죠. 아케나이트랑 이걸로 바꾸면 내 체력이 14 너무 아픈데? 아, 올빼미를 쓰고 치고 친 다음에 남는 코스트로 올빼미로 잡고 4사에 필격이나 정예병. 필격은 내 체력이 12 이하로 가면 되거든? 어서 이래라. 6데미지. 6데미지. 아, 필격을 쓰자. 그리고 이거 침묵 쓸게요, 그냥. 아주 큰 손해는 아니에요. 어차피 초소형 기계는 내가 공짜로 잡아먹은 거고, 오거에 2대1 교환을 당하긴 했지만 2대1까지는 아니고 1.5대1이었고, 내가 이거 초소형 기계를 잡았으니까 뭐 대충 쌤쌤, 대충 쌤쌤, 큰 손해는 아니에요. 근데 좀 기분은 안 좋죠. 어쩔 수 없어. 예, 그게 그 뭐냐, 누구야, 돌주먹 오거의 힘이죠, 그게. 예, 그놈은 원래 그런 하수인이거든. 그놈이 그냥 그런 하수인인 거야. 이거랑 콤보로 쓰면은 6데미지라서, 아, 코르크론 이래라. 괜찮았어요, 그것도. 6데미지로 쓸 수 있지. 잡을게요. 한 마리 남겨놨는데 여기에 왕축이 걸리면은 진짜 그때부터는 기분 나쁘거든. 근데 이제 6데미지잖아요. 7데미지가 아니라 결국 뭔가 하나 더 박아야 되는 거라서 그게 좀 기분 나빴어, 솔직히. 예, 이득 손해를 떠나서 기분 나쁜 교환이어가지고, 용사의 축복 14데미지, 왕축 11데미지, 왕축 2개 걸면은 16, 15데미지, 왕축 2개면은 15네? 안 죽잖아? 야씨, 왕축 2개 걸려도 안 죽네. 야, 덤벼 이 자식아.
왕축 추경? 힘축 추경? 으악! 뭐냐? 뭐냐? 또 하려고? 이 미친놈이 또 하려고 그거를?
문제가 생겼다고 들었습니다.
야, 이 자식 보소. 4, 8, 10, 15. 미친놈이. 야, 일단 힐해, 힐해. 왕축 나오면 어찌 되냐? 11. 왕축이 11. 힐 한 번 더 할까? 킬각 나오거든, 이러면? 이러면 킬각이 나오거든? 역kill각 잡히거든? 인정. 멋지다. 남자네. 아, 인정. 야, 양조사 돌리기로 라벤홀트 14데미지, 리로이 20데미지. 남자의 덱이네. 인정. 인정합니다. 멋지다. 자, 아까 카드깡 의뢰하셨던 분 지금 계신가요? 룰루님이었나? 계시면은 말씀주세요. 야! 룰루님 패스워드 바꾸고 오세요. 룰루님 패스워드 바꾸고 다시 오세요. 그리고 화면에 그냥 바로 바로 띄워버리면 어떡해. 아, 사람들이 진짜 왜 그래요. 아, 일단 바꾸고 오세요. 그 유튜브에 녹화까지 되고 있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전사 9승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